대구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대구과학대학교 옆에 붙어있는 대구보건대학교입니다. 대구보건대학교는 천구백칠십이 년 대구보건전문학교로 설립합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대구보건전문대학, 천구백구십팔 년 대구보건대학, 이천십일 년 지금의 이름인 대구보건대학교가 됩니다. 대구보건대학교 보건간호 계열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학교입니다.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전문대학인데 부설대학병원이 있습니다. 영남이공대학교도 대학병원이 있기는 하지만 조금 다른 게 영남이공대학교는 같은 학교 재단인 영남대학교 의대가 있어서 대규모 영남대학병원이 있는 것이고, 대구보건대학교 같은 경우 그런 부분 없이 의대가 없는 순수 전문대학에 단독으로 있는 대구보건대학병원이 있습니다. 얼마 전 한국이 낳은 최강 월드스타 비티에스도 대구보건대학교에 왔었죠. 방문객과 비티에스가 평가하길 야외 잔디광장, 독특한 건물, 디자인, 거대한 미술관에 온 듯한 대학교다라고 평가를 했죠. BTS 리더 알엠이 최근 보건대학교 인당 뮤지엄 기획초대전에 참가를 해 에스엔에스에 깜짝 인증샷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 지금 이 부분으로 기사를 내고 많이 어그로를 끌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, 사실 이건 기회이긴